자, 금일은 어, 청도에 있는 어, 대운암의 산신기도를 올리러 왔습니다. 우리 도반님들과 신도님들 어, 발원하고 축원드리는 오늘 어, 보름 산신기도를 봉행하겠습니다. 자, 저 위로 보이는 곳이 우리 관세음보살님을 모시고 있는 관음전입니다. 자, 이곳이 복두꺼비 바위입니다. 나무 산왕 대신 저 이제 관음전이 있고요. 일단 관세음보살님께 먼저 예불을 올리겠습니다. 나무 산왕 대신. 자, 이곳이 어, 청도 대운암에 있는 산신각입니다. 빈승 금일 여기서 산신할아버지께 어, 축원 올리고 기도드리고 봉행 올리는 어, 산신제를 올리겠습니다. 나무 산왕대신 산왕대신. 자, 산신각에서 내려다보는 청도의 어, 전경 모습입니다. 나무 산왕대신.